안녕하세요. 캐드쟁이 AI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다룰 명령은 좀 이제 나오는 시기가 좀 늦춰진 것 같긴 하지만 단면, 섹션을 만들어주는 편리한 명령어예요. 자, 우리가 이제 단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게, 일단 polyline으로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면으로 만들어주는 방법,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polyline으로 만들어주는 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듯이 polyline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polyline을 생성을 하시던가, 아니면 Pedit의 Join 옵션을 이용해서 합쳐주시던가, 아니면 요새 버전에서는 Join 명령으로도, 근데 이 Join 명령으로 합쳐지는 거는 안 되는 버전들이 있어요. 옛날 버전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처음부터 Join 명령에 그 기능이 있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요새는 이제 Join 명령으로 합쳐준다든가, 아니면 이제 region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면으로 만들어준다든가, 이렇게 방법이 있었죠. 근데 이제 이 방법들의 단점이 뭐냐면 그 필요한 형상들의 필요한 선들을 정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CAT 2급 하고 그 다음에 걔를 가지고 ATC를 만들었던 요 예제를 보면서 얘기를 하죠. 자, 이제 요게 정리를 할 때 이 부분들을 정리해주기 위해서 뭐냐면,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선들이 없으니까, 이런 이제 선들이 없으니까 이 선을 그려주고 뭐 정리하고 뭐 이런 걸 해준다든가, 뭐 이쪽을 정리할 때는 뭐냐면 trim으로 뭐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잘라버리면 요 바깥에 있는 형상도 이걸 써야 되니까는 이거 뭐예요? 자르기 전에 제가 하나 복사해서 CO 자 100 이렇게 복사해놓고 다시 잘라서 뭐 정리를 해준다든가 이런 작업을 하는 걸 제 이전 영상에서 이제 이 CAT 2급 문제로 ATC를 만들어주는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확인하실 수 있는데, 지금 배우는 그런 이 명령을 배우면은 그런 것들을 하나도 안 해도 돼요. 진짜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단 이제 지금 배우는 명령이 polyline으로 단면을 만들어주는 게 기본이에요. 기본이어서 간혹 이게 얘가 이제 물론 얘 가지고 면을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polyline만 만들어주는 건 면을 만들 수 있는데, 얘가 기본적으로 그 동작하는 방식이 Hatching의 방식하고 똑같아요. Hatch가 이제 어떤 안쪽에 공간을 찍으면은 내가 점을 하나 찍은 데서부터 그 막혀있는 공간을 쫙 다 감지를 하잖아요. 얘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감지를 해가지고 얘는 이제 그거를 이제 면으로 만들어준다든가 아니면 polyline으로 그 outline을 polyline으로 만들어준다든가 그 작업을 하는데, 그게 되려면 그게 무조건 XY 평면을 기준으로 동작이 돼야 돼요. 즉 GCS가 맞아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그 명령을 한번 써보면서 테스트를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명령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데, 이제 이 명령어가 두 가지로 불려요. 두 가지로. 하나는 boundary, 하나는 Bpoly라고 불립니다. 이 명령어가 실제로 두 개가 다 있어요. 그래서 BOUNDARY, boundary 예, 라고 명령이 있고요. 그래서 boundary라고 실행이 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Bpoly, BPOLY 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결국은 같은 명령이 실행이 돼요. 근데 이게 보면은 Bpoly로 실행해도 명령 그 뜨는 창에 보면은 boundary라고 돼 있습니다. Boundary creation, boundary 생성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명칭의 이 명령의 원래는 boundary예요. Boundary인데 얘가 왜 Bpoly라고 돼 있냐면, boundary를 이용해서 polyline을 생성한다 그래서 나중에 사람들이 이거를 이 명령어로 boundary라고 부르진 않고 boundary polyline, boundary를 polyline을 만들어, boundary polyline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 Bpoly라는 용어 자체도 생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Bpoly 두 개 있는데 원래는 이제 boundary라는 명령어로 훨씬 더 많이 쓰였습니다. 근데 Bpoly라는 용어에 익숙하신 분들이 요새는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이제 저걸 이용하면 된다. 그래서 단축키는 어떻게 되냐면 BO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아, boundary의 단축키겠구나. 그쵸? BO, boundary. BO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되고 이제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여기 hatch 쓰는 거하고 똑같이 쓰는 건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pick point 딱 요게 있어요. 요게 pick point 딱 해가지고 요걸로 이제 어떤 공간을 딱 하나 찍으면 저렇게 이제 하이라이트 되는 거 보이시죠? 저게 뭐예요? 우리가 hatch에서 보던 거잖아. Hatch에서. 저렇게 되고 이제 이 상태에서 엔터를 딱 찍으면 어떻게 되냐면 거기 이렇게 됐죠. 뭐냐면 요렇게 polyline이 하나 만들어져요. 컨트롤 1번 딱 눌러보면 polyline이라는 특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을 하나 찍어주면 그걸 가지고 내가 원하는 공간을 polyline을 하나 만들어주네 라는 정말 편한 기능이죠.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는 내가 이 선들을 정리할 필요 없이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들을 이제 polyline으로 전환을 하면 된다. 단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이런 부분이에요. 우리가 이제 여기 반원을 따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BO 자, 그리고 픽 포인트 해서 이제 여기 땅 찍으면, 자, 여기는 뭐예요? 이렇게 되죠. 왜냐면 우리가 중심선을 끌어놓잖아요. 끌어놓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편집을 안 할 수는 없어요. 편집을 안 할 수 없다. 자, 그런 거는 주의하셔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얘 바운더리를 쓴다 해서 무조건 편집이 아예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건 오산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중심선, 원래는 그러니까 실제적인 개념으로는 얘가 없는 거잖아요. 없는 개념, 이 개념이 되는 거잖아요. 이 개념이. 이 개념이 되는 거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여기 이제 선이 그려지는 여기를 선을 이어주는 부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근데 수정은 최소한이 될 수가 있어요. 여기서 그냥 단순히 그냥 EX 연장으로 얘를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딱 끝 딱 닿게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이제 원하는 대로 그 부분이 딱 커팅이 돼서 영역을 잡아줄 수 있다라는 개념이 되니까, 일단 뭐 편집을 하게 되더라도 그 편집의 양을 최소한으로 줄여줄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Bpoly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여러 가지 이제 세부적으로 설정해야 될 부분들도 있었고 뭐 그런 것들이 보였으니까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데, 일단 이제 Bpoly Boundary BO 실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픽 포인트라고 돼 있고, 이거는 이제 해치에서 그 점 찍어주는 거랑 똑같은 거죠. 예로에서 점을 찍어주는데, 일단 생기는 지금 사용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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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내가 원하는 형체를 따려 그러면은 되게 많이 선택을 해야 돼요. 그쵸? 왜냐면 그 안쪽에 짜잘한 선들이 많기 때문에 분할이 좀 많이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다 일일이 선택을 해서 했는데, 이러고 나서 엔터를 치면은 어떻게 되냐면 polyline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다 분리돼 있어요. 이렇게 하나. 그쵸? 이게 이렇게 되면은 저 여러 개의 polyline을 가지고 한꺼번에 돌출을 나중에 union으로 합쳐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되긴 되는데, 어쨌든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겠네요. 이제 저게 좀 깔끔하게 되려면, 솔직히 말하면 깔끔하게 되려면 이제 우리가 선을 정리하듯이, 자, 이것들만을 활용해서, 그쵸? 이렇게 만들어지면 좋겠다. 그쵸? 이렇게 만들어지면 좋을 텐데 그렇게 되진 않죠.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만들려면 결국은 편집해야 되네요. 이렇게 따로 빼가지고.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그냥 join으로 합쳐주고 Pedit로 합쳐주지 이렇게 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이유가 없는데 이 상황에서 딱 요 형태만 캐치를 하고 싶다. 가능합니다. 단지 그걸 하려면 이제 추가적인 옵션들의 내용들을 좀 아셔야 돼요. 아셔야 되는데, 자, 다시 boundary 명령 실행할게요. BO. Boundary 명령 실행해 보시면 뭐가 있냐면 boundary set이라는 게 있어요. Set인데 current viewport라고 하는 거는 지금 화면에 있는 내용들을 얘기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는 내용들, 그걸 기준으로 하겠다라고 하는데 뒤에 보면 new하고 이렇게 아이콘이 하나 있어요. 자, 얘를 딱 눌러주고요. 뭘 해주냐면 내가 필요한 경계들만 선택합니다. 이 경계, 이 경계, 그 다음에 이 경계, 그 다음에 이 경계, 이 경계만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엔터를 쳐요. 그러면 지금 뭐 한 거냐면 내가 저기서 이제 boundary로 어떤 영역을 결정할 때 사용하는 경계로서 지금 선택된 선들만 경계로 잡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 해줘요? Pick point를 하고, 자, 요 안쪽을 땅 찍어주면 안쪽에 자잘한 선들이 많지만 걔네들은 경계로 안 봐요. 안 보기 때문에 이 상태로 엔터 치면 어떻게 돼요? 딱 내가 원하는 형태만 정확하게 polyline으로 만들어준다. 즉 저렇게 겹쳐져 있고 복잡한 상황에서도 충분히 내가 원하는 형태를 polyline으로 뽑아줄 수 있다. 굳이 이거 지금 옆에 것처럼 trim으로 잘라주고 이렇게 정리해주고 이거 안에도 polyline으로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다. 그러니까 얘가 뭐다? Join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삼면도를 다 그려놓고 모든 형태를 다 그려놓고 작업을 하는, 단면을 생성하는 작업을 할 때는 편할 수 있다. 상당한 메리트 있는 명령이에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만 아시면 돼요. 아, 이게 그려져 있는 전체를 하지 않고 내가 boundary를 삼을 그 요소들만 선택을 해서 거기서 연산을 시키면, 점을 찍어서 연산을 시키면, 아, 내가 필요한 형상을 한꺼번에 쫙 뽑아줄 수 있구나. 굳이 선들을 가공하지 않고도 라는 걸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런 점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그래서 BO, 자, 제일 밑에 있는 요 boundary set에 대한 내용은 아셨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밑에 보면 island detect라고 있어요. Pick point 밑에 보면 island detect인데, 이거 우리 어디서 봤냐면 hatch에서 봤습니다. Hatch에서 봤는데 저게 뭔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자, 제가 대충 이제 사각형, 직사각형 하나 그릴게요. Offset으로 한 30, 20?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드릴게요. 몇 개를. 자, 이래놓고, 자, BO. 이 색깔이 지금 똑같으면 티가 안 날 테니까, 자, 얘네들 색깔 바꿔줄게요. 0번으로 바꿔서 바꿔주고, 이 상태에서 BO. 자, boundary를 하고요. 자, 지금 island detection. 이게 이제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예요. Pick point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요 바깥쪽을 땅 찍을게요. 그랬더니, 뭐가 좀 이상한데 하고 엔터를 땅 치면 뭐예요? 여기도 polyline, 여기도 polyline, 여기도 polyline, 여기도 polyline. 다 polyline 따졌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요번에는 BO Boundary, 자, Island Detection을 끄겠습니다. 끄고 Pick Point. 자, 그리고 요 바깥쪽을 찍을게요. 자, 그랬더니 이상한 말 뜨네요. 안쪽 한번 찍어볼까요? 예, 이렇게 되죠. Boundary close가 안 돼, 닫혀있지 않다라는 얘기가 뜨는데, 닫혀있지 않을 리 없는데, 어쨌든 여기 찍으니까 이렇게 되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해치를 한번 해볼까요? 해치. 왜 안 닫혀있다고 나오지? 예, 해치가 잘 들어가는데 닫혀있는데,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다시 BO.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Island Detection을 끄고, 자, 그 다음에 Pick Point, 그 다음에 이렇게 찍으면, 예, 제대로 됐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엔터 치면 어떻게 돼요? 얘만 선택했다. 그러니까 Island Detection 뭐예요? 내가 어떤 점, 제가 여기다 점을 찍었잖아요. 요 안쪽 공간에서 점을 찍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요 안쪽에 있는 선들은 고려를 하느냐 안 하느냐예요. 안쪽에 있는 선. 안쪽에 막혀 있는 공간. 그래서 Island Detection이 체크가 꺼져 있으면 요 안쪽에 있는 선들은 다 무시해요. 무시. 니들은 없어. 무시해요. 무시고 그냥 쭉 간다. 그냥 전체 바깥쪽 라인만 된다. 그쵸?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Island Detection을 체크를 해놨다라고 한다면 뭐예요? 여기서 요 경계도 확인을 하고 요 경계도 확인을 하기 때문에 전부 다 따주는 거예요. 전부 다. 막혀있는 공간들은 전부 다 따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 Island Detection에서 다소 오해가 있으신 분들도 좀 계세요. 뭐 오해가 있으신 분이 어떤 분들 계시냐면, 자, 이거를 다시 0번으로 바꿔야겠네. 아이고, 이렇게 바꾸면 안 되겠는데. 자, 얘네 둘을 선택을 해서 0번으로 바꿔주고 할게요. 이 상황에서 과연 Island Detection이 이제 동작을 하느냐예요. 근데 아이슬란드라는 건 완전하게 고립되어 있는 섬을 얘기를 하거든요. 섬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섬이 내가 선택한 영역에서 안쪽으로 완전히 고립돼야지 얘 같은 경우는 완전히 고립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바깥으로 삐져나가 있기 때문에 섬이. 저 상태는 아이슬란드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 상태에서 왜 이제 동작을 안 하느냐라고 생각을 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BO. 자, 이렇게 찍어주면 이걸 아이슬란드 잘못 이해하는 건 요렇게 사각을 잡고 이렇게 사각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아이슬란드가 되려면 완벽하게 내가 찍어준 영역에서 안쪽으로 고립이 돼야 됩니다. 완전히.
이거는 그냥 면의 분할로 가요. 분할로. Island로 안 보고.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이 형상에서 내가 island detection 체크하고 뭘 찍어도 아까처럼 조각조각 조각 나는 건 돼도 어떻게 안쪽에 있는 영역을 캐치한다든가 그런 게 안 될 거예요. 완전하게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어떤 형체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island detection은 안 된다. 그런 것도 잘 이해하시면 돼요. 이제 그게 이제 island detection이다. 자, 그래서 BO 다시 실행을 할게요. 이 부분은 그런 부분이다. 근데 저는 이 부분을 굳이 끄고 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 형태에서 나는 진짜 바깥쪽 outline만 딱 필요해라고 하면 그땐 편하겠죠. 완전히 전부 다 island 섬의 형태로 안쪽으로 고립되어 있는 영역으로 구분이 돼, 진짜 완벽하게 그렇게 구분이 됐을 때는 그땐 편할 거예요. 그땐 편할 거고. 그 다음에는 뭐냐면 boundary retention이라고 돼 있는데 얘는 뭐냐면 얘가 이제 내가 선택한 부분을 polyline으로 만들 거냐 아니면 뭐냐면 surface로 만들 거냐, 아니 정확히 말하면 mesh죠. Mesh로 만들 거냐 그 부분인데 우리가 이제 region으로 만든 게 mesh거든요. Region으로 만든 면, region이라는 명령으로 만들어진 게 mesh인데 여기 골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object type이 polyline으로 돼 있으면 polyline을 만들어지 눌러보시면 polyline이 아니라 region이라고 돼 있죠. Region. 영역이에요. 영역. Region. 얘를 선택을 하면은 이제 뭐예요? 우리가 region으로 만든 mesh면, surface 면으로 만들어준다. 한번 해볼까요? Region. 자, region으로 바꾸고 할 거예요. Region으로 바꿀 건데, 이제 ESC를 잠깐 눌러서 명령 취소하고요. 자, 이게 이제 Bpoly region이 아닌 상태로 만든 겁니다. 비교를 하시면 되겠죠? 자, 얘 move로 뺄게요. Region이 아닌 상태, object, polyline인 상태로 내가 만들었던 거예요. 만들었던 거 하나 옆으로 복사를 해놨고, 그 다음에 다시 BO, Bpoly를 하고요. 자, 그냥 다른 건 다 그대로 둘 거고, 자, 이거 똑같이 만들어야 되니까 new 클릭해서, 자, 이 요소, 이 요소, 이 요소, 그 다음에 이 요소, 이 요소만 경계로 잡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엔터. 자, 그리고 object type만 딱 눌러가지고 뭘로? 아, region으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Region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pick point 한 다음에 이제 요 안쪽 영역을 딱 찍어주면 똑같이 잡아요. 그리고 엔터. 그럼 똑같이 빨간색이에요. 그쵸? 똑같아요. 그럼 얘를 빼볼게요. 얘를 이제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뺄게요. 쟤만 이제 반대쪽으로 뺍니다. 그러면 아, 똑같은데, 아, 근데 선택할 때부터 약간 다른 게 느껴지죠? 뭐가 달라요? 요런 부분. 중간에 요런 부분. 없죠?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 있는 건 이것들은 선의 요소가 아니다. 왜? 이건 선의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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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을 의미하는 부분이고, 이제 저걸로 이제 선의 위치를 조정해 줄 수 있는 조절자가 되는 건데 이제 얘는 그게 없는 거죠. 예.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뭐가 좀 다르다, 쎄하다 라는 느낌이 있는데 이 상태에서 뭐예요? Visual Style VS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뭘 해줘요? Concept C를 해주시면 어떻게 돼요? 아, 얘는 면이구나. 이게 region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아, 이게 면으로도 만들 수 있다 라는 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생각이 드는 건 polyline으로 만들게 되면 얘네들은 이제 우리가 이제 polyline Join 명령의 단점이 뭐예요? 아, 3차원 형태에서 Z축을 사용하는 스케치, 그러니까 선 같은 경우를 이용해서는 polyline을 만들어줄 수 없다. 당연히 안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Region이 되네? 그러면은 이거 region으로 바꾸려면 3D 상태에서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이제 그거를 테스트 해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거 Bpoly를 쓸 때, 아, 3D 상태에서도 Bpoly를 쓸 수 있는가를 확인을 시켜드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복사를 할게요. 카피. 자, 요렇게 복사를 하고요. 뭐 치수가 있거나 없거나 중요하지 않지만 치수는 이제 지저분하니까 일단 지울게요. 지우고 이제 얘를 정면으로 세울게요. 정면으로. R O T A T E 3D, Rotate 3D로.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90도 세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똑같이 요 모양을 만들 거예요. 요 모양을 만들 건데, 자, 일단 Bpoly를 하겠습니다. Boundary, BO, Bpoly라고 얘기를 해도 되고, boundary 할게요. 하고 이제 뭘 해주냐면, 얘를 일단은 polyline으로 한번 해볼게요. Polyline으로. 그래서, boundary set 여기 눌러주시고, 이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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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을 가지고 엔터. 그 다음 pick point 땅 하고, 이제 여기를 땅 찍어요. 땅 찍으면 어떻게 돼요? Close boundary can't determine라고 나오죠. 이게 뭐냐? 감지할 수 없습니다. 영역을. Boundary를 영역을 감지할 수 없습니다. 왜? 일단은 UCS 평면, XY 평면하고 안 맞아요. 그게 이제 큰 문제예요. 큰 문제인데, 그러면, 아, 저게 polyline이니까 저런 거 아닙니까? 라고 하겠죠. 그래서 boundary를 다시 실행을 하고, 그쵸? Boundary 다시 실행을 하고, 이번에는 똑같이 new 해서 얘 잡고, 얘 잡고, 얘 잡고, 얘 잡고, 얘 잡고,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여기서 polyline이 아니라 region으로 바꿔주고 pick point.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요 안쪽을 땅 찍어주면, 예, 감지를 똑같이 못합니다. 예, 그쵸? 그래서 region은 원래 그 제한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그거는 우리가 순수하게 region 명령으로 어떤 이제 선들을, 요 객체들을 선택을 해서 단면을 만들 때 얘기고, boundary 같은 경우는 한 가지 거쳐야 되는 단계가 있습니다. 뭐냐면 hatch예요. Hatch.
이 경계를 인식하는 방식 자체가 hatch랑 똑같습니다. 안쪽에다 점을 하나 땅 찍으면 거기서부터 얘가 사방팔방으로 뻗어나가면서 열린 곳들을 찾아요. 뚫려있는 곳들을 찾는단 말이에요. 찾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뚫린 곳이 한 군데도 없다라고 한다면 거기를 경계선으로 인식을 하고 그 안쪽을 면적을 구한다든가 아니면 그 안쪽을 채워준다든가 그런 작업을 해주는 게 이제 hatch 그리고 boundary의 기술인데, 그걸 해주려면 얘가 움직일 수 있는 평면이 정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탐사를 할 수 있는 평면이 결정이 돼야 돼요. 그 결정해 주는 게 뭐냐면 XY, 즉 UCS의 XY 평면입니다. 즉 얘는 그 탐사 기법을 기준으로 면을 생성을 해주기 때문에 region이라고 하더라도 XY 평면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boundary라는 명령을 쓰려면 항상 내가 boundary로 면 또는 이제 polyline을 추출하고 싶은 쪽이 그쪽이 항상 XY 평면으로 UCS가 바뀌어져 있어야 된다라는 거는 주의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 근데 그것만 주의하고 나면 이렇게 이미 2D가 완성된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특정 면들이라든가 아니면 형상들을 저렇게 polyline으로 따준다라고 한다면 선을 정리하는 그런 일 없이 진짜 편하게 쓸 수 있는 명령이에요. 몇 가지 주의사항만 주의하시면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이제 CAT 2급 형태를 그리고 나서 그걸 가지고 2D를 전개를, 아니, 3D, ATC 1급을 전개를 할 때는 아마도 거의 대부분 이 boundary 명령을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편하잖아요. <laughs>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어쨌든 그래서 이 boundary라는 명령 그리고 Bpoly라는 명령어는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이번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